안녕하세요. 고려가오리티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한식 뷔페 식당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지인으로부터 아기자기한 한식 뷔페 식당을 소개받았는데요. 반찬 맛이 신선하고 깔끔하다고 입에서 입으로 전해진 소문난 식당이라고 하네요. 어떻게 사업을 진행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참, 잘 먹었습니다. 그 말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무언가 범상치 않은 글귀입니다. 출발부터 느낌이. 출입구 오른쪽부터 촬영할게요. 카운터에 손님들 외상거래 노트가 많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도시락 배달도 하고 계시나 봅니다. 도시락 배달통이 많아 보이네요. 도시락으로 드시는 손님이 많은가 봅니다. 도시락 배달 준비하느라 정신없이 바빠 보이네요. 홀 안쪽에서 촬영 중입니다. 건물이 남향이다 보니 빛이 잘 들어오고 따뜻해 보이네요. 서빙 이모님이 도시락 배달통을 차에 싣고 있느냐고 한참 분주하네요. 식당 일은 주로 여성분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일량은 남자들이 하는 일 못지않게 힘이 많이 든다고 하네요. 여성분들 대단하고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오늘 메뉴들이 어떤 것들이 나왔는지 배식 라인으로 가볼까요? 잠시만요. 접시와 수저, 밥솥 두 개가 출발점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왼쪽 것은 흰쌀밥이고요. 오른쪽 것은 잡곡밥입니다. 메인 메뉴라고 합니다. 방금 따끈따끈하게 조리가 되어서 나온 돼지 생고기 볶음입니다. 메인 메뉴 종류는 돼지고기로는 제육볶음, 생고기 묵은지 볶음 등 만들어주고요. 닭고기로는 닭볶음탕, 뼈없는 양념 닭발볶음 등 신경을 많이 쓰고 생선류도 조림이나 생선튀김 등 준비해놓는다 하네요. 여름에는 보양식으로 삼계탕을 준다고 합니다. 주 메뉴라고 합니다. 주로 밑반찬 종류를 일컫는다고 합니다. 김치, 젓갈류, 무침류, 절임류, 겉절이 등을 말한다고 하네요. 가끔씩 특별한 것을 해주기도 한다고 해요. 오늘은 근위볶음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보이는 게 근위볶음입니다. 모르신 분들을 위해 닭거시기이라 해요. 제가 먹어보니 기름에 튀긴 것 같이 근위가 굉장히 고소했어요. 스페셜 메뉴라고 합니다. 돈가스 튀김, 치킨가스 튀김, 미트볼 등 튀김류나 떡류 등 모든 것을 매일매일 메뉴를 신선한 것으로 바꾸어 주니까 고객들이 아주 좋아한다고 하시네요.
한식 뷔페 식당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 먼저 식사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